안녕! staking과 resource claim 이벤트 참여했어? 오늘은 Earth2 공식 디스코드에서 이야기한 내용을 다룰 거야. 얼마 전 Earth2 공식 디스코드에서 이것은 에테르를 수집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한 안내입니다 라고 글이 올라왔어. 예전부터 쉐인이 Ether is life, Essence is power 라고 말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공지로도 에테르를 수집하라고 안내를 하네. 그래서 오늘은 에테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거야. 아, 그 전에 혹시 입문자편 기억나? 여기서 에테르, 멘타르, 에센스에 대해서 다뤘지? 이 영상에서 발견한 에테르를 에센스로 변환하지 않으면 사라진다고 했잖아. 이 부분이 틀렸어. 발견한 에테르를 에센스로 변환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발견한 에테르를 클레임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거야. 그러고 나서 클레임한 에테르를 transform하면 발견한 에테르를 모두 에센스로 바꾸는 거고. 자, 그럼 에테르를 수집하라고 했는데 에테르는 어떻게 수집을 할까? 간단해. 에테르를 에센스로 변환하기 전까지만 진행하면 돼. 빠르게 보여줄게. 에센스 아이콘을 누르고 클레임까지만 누르면 돼. 생각보다 간단하지? 그런데 에테르를 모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 입문자 편에서 에테르를 발견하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타일에 멘타르가 설치되어 있어야 한다고 했잖아. 멘타르 설치는 자동으로 되고 타일마다 존재하는 멘타르가 에테르를 발견하지. 여기서 예를 들어볼게. 내가 오랫동안 클레임 버튼만 눌러서 에테르를 에센스로 변환하지 않고 에테르를 모았다고 쳐. 이렇게 힘들게 에테르를 모았는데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내가 가진 타일을 다른 유저에게 팔았다는 가정을 해보는 거야. 그럼 내가 모은 에테르의 일부도 타일과 함께 다른 유저에게 가는 거야. 이해가 됐어? 안 됐으면 잘 들어봐. 각각의 타일마다 멘타르가 설치되어 있어서 타일이 많으면 멘타르가 많고 멘타르가 많으면 에테르 탐지를 많이 해. 이때 내가 가지고 있는 타일을 다른 유저에게 팔면 그 타일에 설치되어 있는 멘타르도 같이 팔리고 그 타일에서 발견된 에테르 또한 멘타르에 저장되어 있다가 같이 팔리는 거야. 참고로 우리는 에테르를 모을 때 각각의 타일에 저장된 에테르의 양을 알 수는 없고 내가 가진 모든 멘타르에서 발견한 에테르의 총량만 알 수 있다는 점까지 기억해둬. 그럼 안녕.